연속 공정산업에서 디지털 enterprise를 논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디지털화는 시대의 흐름을 따르는 반드시 필요한 움직이며 디지털화를 통해 완성하고자 하는 디지털 트윈은 연속 공정산업의 경쟁력을 상징하는 키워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을 리드하고 있는 지멘스 공정산업용 디지털 트윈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멘스에서 말하고자 하는 공정산업에서의 디지털 트윈은 무엇인가를 개요를 통해서 알아보고, 이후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기 위한 공정산업용 디지털 트윈 어플리케이션 구축 솔루션 세 가지, COMOS, Walkinside, 엑스에이치큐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정산업에서 디지털 트윈이 왜 필요하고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에 대해 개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산업혁명의 태동기에 설립된 지멘스는 제조산업에 필요한 다양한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하여 산업 발전을 이끌고 산업혁명을 리드해왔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요구가 극대화되면서 지멘스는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이라는 범국가적인 슬로건을 발표했고, 이 소프트웨어 혁명으로 일컬어지는 사 차 산업혁명을, 어, 리드하고 있습니다. 지멘스는 특유의 end-to-end 솔루션을 통해 모든 산업에서 적용 가능한 디지털 enterprise 접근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및 산업용 소프트웨어들의 결합 솔루션과 산업용 통신 시스템, 산업용 보안 솔루션, 산업용 서비스 솔루션뿐만 아니라 MindSphere 같은 중요한 요소들을 도입하여 end-to-end 솔루션의 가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포트폴리오를 통해 우리는 제품 설계부터 플랜트 설계, 엔지니어링, 그리고 운영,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전체 산업의 가치 사슬에 따라 고객의 생산활동을 지원함으로써 가치 및 실제 세계를 통합하는 디지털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멘스 디지털 인더스트리는 기존 자동화 시장에서 다져온 확고한 고객 신뢰를 바탕으로 이천칠 년 유지에스 인수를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 멘딕스, 이천이십 년 피에스이 인수 등 end-to-end 디지털 enterprise 컨셉을 완성하기 위해 지금까지 약 백억 유로를 투자하여 다양한 소프트웨어 회사를 인수하였으며, 이후로도 디지털 enterprise 완성도를 끌어올리기 위한 투자 시도는 계속될 것입니다.
각각의 산업에는 그 산업에서만 필요한 구체적인 요구와 요청들이 있습니다. 산업시장에 대한 우리의 확립된 포괄적인 지식을 통해 우리는 고객에게 그들의 비즈니스 요구에 대응하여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최적의 제품, 솔루션 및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화학, 수처리, 제약, 식음료, 선박, 전력, 유틸리티 등 공정산업에서의 디지털화에 대한 요구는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며, 우리는 디지털화를 기초로 하는 디지털 전환을 통해 그 요구에 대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고객의 디지털 전환을 안내하고 있는지 설명하는 한 가지 방법은 이 그래픽에서 볼 수 있는 가치사슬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특별한 그림은 공정산업뿐만 아니라 단위 생산산업의 기업에 대해 디지털 트윈 가치사슬을 보여주고 있으며, 디지털 여정 또는 디지털 전환을 시작함으로 직면하게 될 기업이 가진 다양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을 시작으로 하는 디지털 트윈 구축의 필요성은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그리고 운영 유지보수 관점에서 말할 수 있습니다. 실제 플랜트를 통해 가상 플랜트를 구축하고 가상 플랜트 운전을 통해 만들어진 가치 있는 정보는 실제 플랜트를 구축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그 결과로 만들어진 성능 데이터를 다시 가상 플랜트에 적용하여 실제 플랜트 운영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생성에 사용됩니다. 반대로 먼저 설계 데이터를 기본으로 하여 가상 플랜트를 구축하고 시뮬레이션을 통해 검증된 걸친 후 실제 플랜트를 구현하는 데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은 지극히 이상적인 방법으로 새로운 플랜트를 건설함에 있어 많은 투자자와 설계자들에게 가장 큰 가치를 제공합니다. 설계 및 시운전 시간을 줄여 그 비용을 줄여주고 사전 검증을 통해 일정 이상의 품질을 미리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체 플랜트 라이프 사이클에 적용되는 디지털 솔루션은 디지털 전환을 시작으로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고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을 완성해가는 큰 변화의 단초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디지털 전환이 어디서 시작되든지 얼마나 큰 변화를 겪든지 큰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당신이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기 위한 고민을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여지는 우리의 솔루션은 모든 종류의 산업에서 사용 가능하고 적용 가능합니다.
이들 모두는 표준화된 개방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으며 거의 모든 종류의 설계 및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 자동화 시스템 및 데이터 관리 시스템 등에 함께 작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기서 기억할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소형 규모와 대형 규모 관계없이 모두 적용 가능한 솔루션의 확장성을 가진다는 겁니다. 가상환경에서 제품이나 플랜트를 모델링할 수 있으며 훨씬 더 빠른 방법으로 혁신을 실행하고 더 많은 반복을 통해 그 완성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 가상의 소프트웨어 환경에서 이루어지게 되며 시뮬레이션과 테스트는 당신의 아이디어가 생각했던 방식으로 작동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공장이 실제로 건설되면 플랜트 운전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분석하여 플랜트 운전 데이터 수정과 그 최적화에 다시 사용하거나 심지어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위해 사용될 수도 있고 다음 공장의 설계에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여지는 세 가지 디지털 개발 솔루션은 당신의 이러한 도전에 도움이 되기 위해 개발된 디지털 소프트웨어들입니다. 먼저 COMOS Plant Lifecycle 엔지니어링 and 운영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모스는 플랜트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 걸쳐 엔지니어링 및 운영 데이터를 관리하는 전용 소프트웨어 솔루션입니다. 통합 플랜트 관리 플랫폼으로서 플랜트 엔지니어링부터 플랜트 운영에 이르기까지 모든 영역에서 사용되는 데이터, 정보, 문서들에 대한 관리 주체입니다. 플랜트 자산에 대한 모든 데이터를 연결된 하나의 정보로 만들어 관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코모스는 기본적으로 플랫폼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OMOS 플랫폼에서 COMOS 공정, 오토메이션, operation에 그리고 라이프 사이클에 제공하고 있으며 이러한 필요한 솔루션들은 모듈 형식으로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플랫폼 위에서 다양한 솔루션들이 운영됨으로 해서 그 솔루션에서 사용되는 모든 데이터의 무결성이 보증되고 상호 연결되며 동일 객체에 대한 동일한 view가 제공되고 투명성이 확보되며 데이터 품질은 당연하게 따라오게 됩니다. 이는 처음 설계 단계인 FEED 단계에서부터 기술 설계, 상세 설계, 시운전, 유지보수, 그리고 서비스에 이르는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 영향을 행사하게 됩니다.
코모스는 중앙 집중식 데이터 허브를 제공합니다. 모든 분야를 위해 단일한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완벽하게 통일된 하나의 데이터 허브를 제공합니다. 공정 설계, 시스템 설계, piping 등의 엔지니어링 데이터부터 자동화 설계, 전기 설계, instrument 설계 등 시운전이 필요한 모든 설계 데이터를 하나의 데이터 허브에 관리하게 됩니다. 공통 데이터 모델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플랜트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쳐 필요한 하나의 공통된 데이터가 사용되도록 설계되어 설계 단계에서 한번 만들어진 데이터가 플랜트 운영에 재사용됨을 의미합니다. 또 유지보수 시점에서 플랜트 시공 시 사용됐던 설계 데이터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정확성이 확보되며 지속적인 데이터 관리와 최신 데이터 유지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코모스는 보시는 바와 같이 피엔아이디에 작성된 객체는 그 객체에 연결된 모든 다른 문서와 데이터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코모스에서는 각각의 구성 요소가 object, 즉 객체 단위로 존재하고 그 객체는 유일하게 관리됩니다. 만약 사용자가 COMOS 피엔아이디 도면에서 원하는 모터 정보를 통해 도면이나 매뉴얼 등 자료를 보고 싶다면 그 모터 도면에서 바로 연결된 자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도면 문서에만 한정되지 않으며 워드 파일이나 엑셀 파일 등에 저장된 정보로도 연결됩니다. COMOS 구성 요소는 요소로 object oriented, 즉 객체 지향으로 데이터를 관리되며 데이터의 유일성과 무결성이 보증됩니다. 코모스의 내비게이션 기능을 통해 프로젝트에서 찾고자 하는 피엔아이디 도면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COMOS 피엔아이디는 공정산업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문서로 모든 정보 데이터를 기본을 저장하는 intelligent 피엔아이디입니다. 이 피엔아이디에서는 다양한 정보를 추가적으로 할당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 펌프를 선택하고 내비게이션을 통해 연결된 해당 전기 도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전기 도면을 검토한 후 이번에는 그 펌프를 구동하기 위한 프로그램 로직으로 이동하여 로직 설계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플랜트 쓰리디 가상현실 시각화 솔루션인 워크인사이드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인사이드는 설계 시작 중 작성되는 쓰리디 도면 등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플랜트를 삼 차원으로 구성하고 이를 사용해 쓰리디 가상현실 환경을 제공합니다. 플랜트 산업에서 삼 차원 가상현실 플랜트는 일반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삼 차원 가상기계 솔루션과는 차별을 둡니다. 워크인사이드는 플랜트 운영에 필요한 다양한 테스트 및 플랜트 시찰, 운영에 대한 사전 정보를 효율적으로 제공하고 가상 교육을 통해 사전에 교육 제공되는 가상 플랜트를 체험할 수 있게 해주는 가상현실 플랫폼입니다. 실제 플랜트 현장에서 다양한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삼 차원으로 제공되는 가상 플랜트는 이러한 위험에 플랜트 운영하는 작업자가 보다 안전하게 테스트 및 교육 환경을 제공하도록 해줍니다. 사전에 실시되는 가상 운전은 운전자에게 적절한 가이드를 제시하고 플랜트 가용성을 향상시켜주고 플랜트 다운타임을 줄여주게 됩니다. 워크인사이드에서 제공되는 시나리오 베이스 가상훈련은 현업 작업자에게 여러 작업자가 함께 작업하는 공동작업 시나리오도 제공하고 사건 사고에 대응하는 안전 시뮬레이션 교육을 삼 차원으로 직접 체험하게 하는 훈련도 가능합니다. 또한 유지관리 작업을 위한 고장 수리 시뮬레이션 교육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삼 차원 가상현실 교육은 실제 플랜트에서 유세 환경을 만들어 적용하지 못하는 다양한 테스트를 공정산업의 특성상 필요한 테스트로 적용하는 디지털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워크인사이드에서 사용자가 화면에 아바타가 되어 가상의 플랜트에서 직접 움직이고 작업하는 내용입니다. 아바타의 움직임은 컴퓨터 게임을 하듯이 조종하게 되며 플랜트 시설물 사이를 실제 이동하는 것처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브이알 기기를 사용하는 경우 삼 차원 영상에서 아바타를 대신하여 사용자가 직접 이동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 이 아바타는 오피 패널을 찾아 이동하고 있었고 다시 원하는 경로로 또 이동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plant smart dashboard로 사용할 수 있는 엑스에이치큐 운영 intelligenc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환경에서는 서로 다른 상이한 데이터로 인해서 치명적인 결정에 지연이 발생하거나 다양하지 않은 데이터로 인해 공장 운영에 혼란을 주는 경우가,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양한 소스의 데이터는 서로 다른 저장 공간에서 서로 다른 가치로 존재하게 됩니다. 사용자는 이 많은 다양한 데이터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찾아내는데 많은 시간을 소모하게 됩니다. 데이터를 찾았다 하더라도 그 데이터에 대한 접근이 쉽지 않을 수 있고 내가 보고자 하는 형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플랜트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정확하고 원하는 형태로 쉽게 보여지고 효율적으로 관리되는 형태는 플랜트 운영에 반드시 필요한 디지털 솔루션입니다. 플랜트에서 제공되는 다양하고 복잡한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정보 형태로 각각의 업무 환경에 맞게 쉽게 볼 수 있는 화면이 필요합니다. 엑스에이치큐는 플랜트 운영에 필요한 정보를 다양한 방법으로 수집하고 재조합하여 해당 사용자가 보고자 하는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다양한 비즈니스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접근하여 그 필요에 맞게 취득하고 가공하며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management level, 비즈니스 레벨, 그리고 plant operation level에서 필요로 하는 각기 다른 정보를 각기 다른 형태로 정확하게 표현을 하여 제공합니다. 데이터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다른 상이한 데이터를 의미 있는 정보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기존 시스템이 제공하는 분석 데이터 및 최적화 정보를 포함하여 플랜트 시스템 데이터, 엔지니어링 데이터, 비즈니스 데이터들을 연결하고 취합하여 구조화하는 게 필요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표시 장치에 필요한 데이터를 표시하여 운영자 또는 결정권자가 정확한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게 엑스에이치큐의 기능입니다. 제공되는 정보 데이터를 언제 어디서든 허가된 누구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 한 가지 엑스에이치큐 사용 예제가 있습니다. 씨이오 Management Dashboard에서 회사 경영자이 보고자 하는 또는 알아야 하는 플랜트 정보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생산 관련 담당 인원이 플랜트 생산 현황이나 그에 따른 실적 정보와 예상되는 생산 계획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현업 부서에서는 담당하고 있는 업무에 필요한 정보를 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원부서에서는 플랜트에 필요로 하는 자재 정보나 필요로 하는 리소스 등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기존의 엑셀이나 워드, 또 다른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관리되고 저장되어 왔습니다. 필요한 경우 이 데이터를 가져다가 정보화하여 필요로 하는 담당자들에게 원하는 형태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번 샘플은 드릴 다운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작업자가 첫 화면에서 플랜트에 좀 더 자세하게 보고자 한다면 화면을 클릭합니다. 새로운 화면을 통해 설비 가동 현황과 필요한 정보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보여준 내용이 부족하다면 한 번씩 더 깊게 들어가 추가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추가로 해당 설비에 대한 가동 시간 등 설비 건전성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러한 작업을 통해 플랜트 가동을 저해하는 원인을 파악하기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작업자가 첫 화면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고자 하는 기능을 클릭하면 삼 차원 설비와 같은 플랜트 케이피아이 정보가 표시가 됩니다. 케이피아이 정보에 경고나 알람이 있는 경우에 해당 설비에 대한 정보를 클릭하면 그 케이피아이 연결된 설비 정보를 볼 수 있으며 이해를 돕기 위해 쓰리디 도면을 제공합니다. 필요한 경우 이 설비에 대한 유지보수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삼 차원 가상현실 정보를 같이 제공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여지는 내용은 실제 엑스에이치큐 사용 예제입니다. 엑스에이치큐를 사용하여 어떻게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일반적인 종이공장에 사용될 수 있는 초기 화면입니다. Main view는 중앙에 있고 솔루션 트리는 좌측 상단에, 내비게이션은 상단에 위치합니다.
이 데모 영상에서 사용되는 데이터 소스는 real-time 태그를 포함하여 에스에이피, COMOS 등의 데이터에서 사용하였습니다. 좌측의 솔루션 트리에서 내용을 선택하고 상단 내비게이션 바에서 원하는 기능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Drill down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마우스를 관련된 케이피아이에 두고 클릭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안전 관련 정보를 간략하게 보여주는 것으로 정유 공장의 안전 관련 정보를 개략적으로 보여줍니다. 에스에이치큐는 디지털 트윈에서 플랜트 정보를 가시화하는 부분을 맡고 있습니다. 디지털화된 플랜트를 보다 쉽게 원하는 정보를 접근하는 사용성은 반드시 필요한 디지털 솔루션입니다. 지금까지 공정산업에서 디지털 트윈이 갖는 의미와 이를 구현하기 위한 디지털 솔루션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디지털 전환, 디지털 트윈은 여러분의 플랜트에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지멘스 디지털 enterprise 솔루션이 당신이 가고자 하는 길에 함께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